요나서강해 제십육 강입니다. 요나서 이 장 십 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제대로 고난의 기간을 채우고 진리를 깨닫고 거기서 놓임을 받은 겁니다. 물고기가 스스로 요나를 토해낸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했다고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낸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고난받다 그들이 정신 차리고 다시 풀려나게 되었고, 그 전에도 애굽의 바로에게 끌려가 노예 같은 삶을 살다가 출애굽하고 아모리 족속의 죄가 가득 찼을 때 그들에게 가나안 입성을 허락하신 것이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로 가나안 원주민을 심판하는 도구로 하나님은 활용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풀려난 이유는 깨닫게 하시려고 했지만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요나도 물고기에게 먹히게 하시고 삼 일 동안 그 뱃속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신 것이고, 요나가 깨닫고 회복된 것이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첫째는 은혜를 회복했고, 둘째는 소명의식을 회복했고, 세 번째를 말씀 못 드렸는데 셋째는 기도의 회복입니다. 요나가 왜 하나님하고 문제가 생겼을까요? 요나는 하나님의 소통이 막히니 문제가 생긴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대단하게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하고 자세를 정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소통의 채널을 개통하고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백 일 기도, 칠십 일 작정기도 이런 것은 있으면 안 되겠죠. 하도 기도 안 하니 그런 것이 생긴 겁니다. 기도를 너무 폼나게 외식적으로 하려고 하니 자연스럽지 않은 겁니다. 요나가 자꾸 기도 생활 미루니 날짜 잡고 하려 하니 내가 기도가 뭔지 알려줄게 하면서 물고기 뱃속에 넣었던 거예요. 거기선 할 것이 기도밖에 없거든요. 요나가 그 안에서 시간을 정하고 자세를 갖추고 그렇게 기도했겠어요? 그냥 입으로 나오는 말이 기도요. 입에서 나오는 것은 한숨이 아니라 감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할 것이 기도밖에 없는 환경 만들기 전에 내가 할 것이 기도밖에 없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